이건 뭐예요?
빨리 오세요.
나비가 왜 이래?
나비가 왜 못 날지?
이래. 앞에 비닐봉지 같다. 왜 이래요?
나비 다쳤나봐.
날개 부러진 거 아니에요? 나비 맞아? 나비 맞아?
더워.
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 저희도 또 영상 찍고 싶어요. 아하. 선생님, 저 철이 없어요.
소리 지르지 말고 아가씨들. 하나 없어서 그런 거니까요. 이렇게 잡아야 돼.
이렇게요? 선생님 왜요?
그거 손잡이 잡으면 우선 풀린다. 얘들아 갑시다. 장난치지 말고요.
나 이거 안 될라.
다쳐요.
선생님, 저 눈 감고 가봐.
둘 다 아닌데요.
얘는 정상인데.
아리나. 다 넘어갔어. 뭔지 모르겠는데.
그러면 너 나한테 혼나. 혼나면 어떻게 혼나? 혼나면 혼나는 거지?
거북이들. 거북이 1, 2, 3, 4.
같은 나이인데 왜 둘 다 나이로 노냐?
국어활동 72쪽이요.
네, 72쪽이요. 국어 활동이에요?
네. 아, 국어활동 72쪽.
그렇죠. 은이라는 받침 소리가 들어가야 되겠죠.
네, 예쁜 꽃이 피었습니다. 유령이 꽃이 피었습니다.
푸른 꽃이 피었습니다. 1, 2, 3, 4, 5, 6, 7, 8, 9, 10, 11, 12, 13, 14, 15, 16, 17, 18, 19, 20!
선생님. 선생님. 21. 선생님.
이건 뭐야?
선생님.
이거 셌어, 노트. 하나, 둘, 셋, 넷, 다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 열여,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김밥. 선생님, 여기가 비읍이에요. 아니? 아니? 미음 아니고 비읍이야. 너 여기 안 했어?
성격이 하다야? 착은 맞았어. 착 이거 다시 지워야 돼요.
다 아파. 저희 찍어주면 안 돼요?
뭐 찍고 싶어요?
나,
동현이는 어디가?
같이 놀러요.
어딜 놀러 가?
여기 교무실에 노변 저기요.
원래 선생님.
교무실에 놀러 가?
네.
네.
어떻게 교무실에 놀러 갈 수가 있어?
가가
저 이거 할 때 찍을 때 그 뭐냐 그
응.
무한의 계단?
캐릭터 얼굴로 해주지 마세요.
그럼 뭘로 해줘요?
네네네.
그냥 얼굴 나와도 돼요.
그냥 얼굴 나와도 돼요?
네.
정말?
네.
진짜?
네.
엄마한테 허락받아와.
아니요, 엄마한테 허락 안 받아도 돼요.
왜요?
저는 안 받아도 돼요.
왜?
진짜라니까요?
왜? 엄마한테 허락받아와.
싫어요.
왜요? 아니, 남자친구 있었으면 좋겠어?
네.
네.
왜?
딱 어울려요.
남자친구 사진
누군지도 모르면서 뭘 어울려. <laughs> 근데 친구야, 남자친구야, 여자친구야, 무슨 사이야?
그러게.
친구요.
선생님도 친구지.
뭐가 친구예요?
왜 선생님은 남자면 다 남자친구인데
남자면 남친이죠.
근데 우리가 왜
너네는 왜 아니야?
저희가 뭐 결혼했어요?
친구인데 우리가 낮은데 왜 선생님 어른이잖아요.
아, 어른이면은 다 남자친구, 여자친구가 되는 거야?
네.
왠지 한자쌤이 저기 있는 선생님 여친 같은데.
응.
맞아.
비 온다.
저기 교장 선생님.
선생님 아닌데?
교장 선생님 맞아요.
아닌데?
아니에요.
유령 선생님.
너 교장 선생님도 모르고 교장 선생님 일러야지.
아니에요.
알아요!
교장 선생님 아닌데 교장 선생님이라고 하자.
저거
얘 이 신발은 누구예요?
내 신발 건들지 마.
왠지 한번 7살, 8살이 있는.
이제
맞아.
선생님 7살이잖아.
7살인데 데이트 아직 안 했어요?
데이트요?
네.
왜 이렇게 너네 데이트 좋아해? 궁금한 게 많구나?
네.
너네 이제 갈 길 가세요.
싫어요.
가가지고.
싫어요? 저기 온다.
뭐가? 누가?
선생님 남친이요.
빨리 갔다 와요.
보경이가 간 사이에 가야겠다. 보경이 갔을 때. 나 간다. 보경이한테 잘 전해줘. 선생님은 보경이를 기다리지 못하고 갔다고. 안녕. 내일 보긴 보겠네. 안녕.